어, 아, 아, 일도 못 찍었어. 일도 못 찍었어. 일도 못 찍었어. 됐다. 원래 물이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네. 아, 롯데월드 들어왔다. 어, 매표소부터 엄청 빡세네, 씨. 와, 진짜 오랜만에 온 롯데월드. 드림보트. 정말 오랜만에 왔지만 <laughs> 너무나 그대로예요. 어쩜 이렇게 변한 게 없지, 롯데월드는? 일 타로 드림보트 먼저 탈게요. 아이들 둘이 타는 거 처음이에요. Hi! 걸어다니면서 아이들을 충분히 찍어줄 수 있습니다.
아, 딱 얼굴 가렸네.
이제 거의 다 올라왔다. 애들아, hi 바카! 아이들 내려온다. 혼자 탄다고? 물 안 꼈어? 엄청 좋아한다.
저희 와일드존들은
오빠 짐봐 어떡해. 야돈인가? 귀여워.
아예 앞모습을 보여줘야지.
아빠 고라파덕 좋아해. 아, 귀여워. 밥 먹으러 가는 길.
밥을 떠서 시켜 먹어도 되고.
세팅은 바로 빠르게 되네요. 이거는 육회 시키면 나오는 호박죽. 되게 부드럽고 달콤한 호박죽입니다. 음, 맛있어요. 김치, 얘는 갈비탕 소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응?
와. 아, 미역국. 같이 먹을 거야. 쉐어해. 미역국 킬러 하이한테.
팔, 팔 걷어 미리.
미역국 킬러 하이한테 걸렸어. 하이 먹어.
뜨거워.
음, 육회. 음.
이것도 밥에다 비벼 먹어요.
음.
육회는 역시 여보님이 비벼줘야 막. 음, 음, 맛있게 잘 비벼졌다. 어, 음, 어, 김치 시원하겠다. 갈비탕 나왔다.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저기다가 그냥 걸어줘.
감사합니다. 음, 와. 이거 애들 갈비탕에 넣어주려고 추가로 사리 시켰어요. 와, 이러면 갈비탕 국수다.
아니, 지금 쉼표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사람, 어? 왜 장포고?
음, 선지가 많은 거 아니야?
이건 많은 게 아닌데?
아, 진짜? 맛있게 먹자, 이제. 와! 아, 맛있게 잘 먹고 나가는 길입니다. 아, 잘 먹었다. 아, 가성비 좀 너무 좀 옛날같이 <laughs> 좋지 않은 것 같아. 어, 한 그릇에 이만 원이면은 좀 비싸긴 해. 아. 바카바카가 찾은 망나니요. 우와, 대박. 우와, 진짜 이것도 열기구도 다 이렇게야. 와. 어, 그러게. 어, 뮤가 있네? 진짜? 어, 뮤가 있네. 열공 와이드 슈팅. 모노레일 타러 왔습니다. 보석이 많아. 귀엽다. 귀엽게 꾸며져 있네. 아, 귀여워. 어, 모노레일 탔어.
아빠랑 같이 타고 싶은데? 나 무서운데?
안 되는데. 한 명은 혼자 앉아야 되는데.
로켓단 볼.
어, 다쳤다. 이제 못 내린다.
위치 타볼.
멈, 못 돌아간다. 이제 곧 멈추는데. <laughs>
아, 싫어.
엄청이 내려가지고 내가
내려서 저 여기 라인 여기 밑으로 걸어가야 돼. 저쪽으로.
코로나 애들이 사람 나오나?
뭐?
에이, 까비. 아, 타이밍 딱 맞아.
방금 전에 내려와서 돌아왔어. 곧 떨어질 것 같은데?
귀여워.
이번에는 매직아일랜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저 혼자서 가다가.
우리 하민이 에버랜드 취직하겠대.
<laughs> 왜?
자기한테 딱 맞을 것 같아.
초나다 안 보이면 초코나라가 뭐예요?
와, 여기도 예쁘게 바뀌었다.
완전 빨리.
만다린 먹으면서 기다리는 중.
음.
아이, 마셔요? 에이에스엠알 하지 마, 에이에스엠알 하지 마. <laughs> 그냥 편하게 먹어.
음.
아, 예뻐라. 너무 예뻐. 어, 너무 예뻐.
바람 에이에스엠알 되겠네.
그래, 그래.
다음에 입장 넣어드릴게요. 아빠, 얘네 지금 Yes sir beautiful day 이랬어요.
저 광대 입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모기가 있어.
아예 안 간지 오래됐어.
이렇게 추운데.
나 엄마 아빠 다녔을 때는 진짜 다 봤어.
곰돌이 뒷모습. 하이야.
꺼내서 놔야 된대. 그랬나 봐.
네?
아이, 귀여워.
얘네 안 하는 거 돈 아까워서.
먼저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어? 하이, 오랜만이야?
네, 오랜만에.
어, 출발한다.
이 노래가 옛소리라고 하는 게, 어, 이거 그거잖아.
출발.
옥수수 사탕.
어, 어.
하트 사탕이다.
어.
하트네, 이게 지금 보니까.
와, 해피 해피.
어, 이거 여기잖아, 거기잖아, 거기.
하이가 말하네, 여기지?
아니요?
아니야?
저는 다른 거 얘기한 거예요. 진짜 날라갔다, 날라갔다. 나 잘했다.
괜찮이 귀여워.
그쵸, 그쵸.
오, 생각보다
잘했어, 잘했어.
퐁! 해더니 저쪽으로 갔어.
바람이 차가워서 다시 실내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이렇게 가는 거나 원래 이렇게.
어, 님피아.
자, 이 작품은 님피아.
고라파덕 제일 귀여워.
짜짜짜짜.
잠만보.
야, 쟤 젤리 돼요.
무카몽. 파이리.
어? 하이 보여?
아, 귀여워.
뭐야? 뭐야? 어, 얘 걔잖아.
왜? 어? 벨리곰이네?
어, 벨, 야, 벨리곰. 야, 근데 쟤 비둘기한테 둘러싸였다, 야, 진짜. 비둘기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피카츄.
아, 뭐야.
여럿이 달려들었어.
<laughs>
아빠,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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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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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인간이. 음. 왔다.
짜자잔.
우와.
우와.
다크초코 디핑이고, 아이스크림 디핑이고.
아이스크림.
오.
오.
자, 컴백! 이거 이렇게, 이렇게.
아, 터 떠서 갖다 얹어주세요.
이게 다크초코이고,
맛있어 보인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음, 아이스크림도, 그리고선 초콜릿 또 묻혀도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묻혀가지고,
음.
초콜릿 묻혀.
이렇게 해서 살짝, 어, 살짝, 어, 살짝 차가워서 안 되나 보다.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조명도 다 있어서 좋네. 사이도. 어, 예쁘다. 그림자가 지금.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 이런 데가 있었네. 우와. 오, 우와, 멋있다. 망나뇽 엉덩이를 볼 수 있다. 너무 잘 어울려. 하이 있는지도 몰랐네. 하이 있는지도 몰랐어. 우와. 밤에 더 예쁜 피카츄. <laughs> 아, 웃겨 죽겠어.
직접 걸어주세요. 바깥으로 내미시는 등 위험한 행동하실 경우 바구니에
여러분의 마음으로 반짝일 거예요.
아빠 저기 뒤에 봐봐요.
너무 아름다운 저녁이에요.
음, 귀여워. 움직여봐, 머리.
양갱이가 환장하겠구만.
아, 이거 양갱이한테 위험해.
괜찮긴 한데 락이 없네.
응, 안 돼, 안 돼. 이런 게 있다니. 소주잔.
재민이.
<laughs> 안 돼.
재민이. <laughs> 여기 카피바라 가방 있어.
헉? 너무 귀여워. 이거 아까 본 건데, 나도. 너무 귀엽다.
저기 있지, 그리고 이 안에도 그리고.
어. 너무 귀엽지, 얘도.
이거 귀엽다, 야.
어, 이거 귀엽다.
새끼.
어. 여보, 매봐.
새끼 안고 있어.
어, 귀여워.
근데 하나만.
안 돼. 잘 어울리는데? 하이는 요거 두 개 득템했습니다. 두 개나 샤론템.
아빠 두 개 사준 거 특별히.
아름다워.
응. 아름다워요. 갓.
허허, 여봐라.
네, 어떤 토끼입니다.
여보, 여보.
토끼가 말을 하는가.
<laughs> 어, 예뻐. 고양이 같아. 예쁘다. 아, 선물의 집 가서 둘 다 두 개씩 득템하고 가고 있는 거예요. 어. 하이, 봐봐. 자랑해야지. 하이, 콜파. 어, 오늘 하루 종일 먹기만 한다. 바카도 콜파. 집으로 갑시다. 집으로 가. 주차장으로.